안녕하십니까? 이루고 명성학을 이끌고 있는 원장 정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름풀이 희로애락 인생길 확인 중요하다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흘러가는 세월은 때로는 야속하기도 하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절치부심 속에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양면을 소유한 눈에 안 보이는 불변의 진리를 내재한 자연법칙의 존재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인간 세상 범주 속에 흘러가는 세월이 각자 각각 개개인에게 긍정적 운으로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은 정동영 인물 이름풀이 내용 중 일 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구일 제십칠 대 대통령 후보로 출마하여 낙선한 후에도 십팔 대, 이십 대 국회의원에 당선된 이후 이번 이천이십사 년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전국 세 번째 최다 득표로 당선이 되어 오선이 된 정동영 인물에 대한 일 편 내용입니다. 이 책은 이천십 년 십이월 달 탈고해서 이천십일 년 사월 칠일 날 전국민 상대로 출판된 책이죠. 그러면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칠 대 대통령 후보로 나서서 경쟁자 이명박 한나라당 후보에게 참패를 한 경험이 있는 현역 국회의원, 그리고 또다시 대권에 기치를 내걸고 큰 걸음을 딛고 있는 정동영이라는 이름을 투시해보자. 먼저 여러 차례 대선에서 고비를 맛본 후 당선된 김대중 대통령, 그리고 와신 상담 끝에 당선된 김영삼 대통령, 또한 세 번씩이나 떨어진 이회창 후보를 보면서 대한민국의 국운융창을 이끌 후진양성에 대해 과연 이분들은 얼마나 헌신적 노력을 했을까 개인적으로 참 많이 궁금하다. 또한 이분들은 대한민국의 국운융창을 과연 얼마나 획기적으로 이끌었을까 하는 궁금증 또한 많다. 정동영이라는 인물의 이름의 구조상 조직의 맏형으로서의 역할을 잘할 수 있는 구조이나 아쉽게도 대인관계에 있어서 자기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취하기가 어려운 형국이다 보니까 인덕이 조금 떨어진다. 아웃사이드 파워의 전체적인 기운은 남들보다 일찍 성공할 수 있는 기운이 넘치며 또한 그야말로 총명함이 가득하다. 초년부터의 총명함으로 언론계에서 크게 명성을 날렸던 이유는 이러한 기운의 발복이다. 빈손으로 시작하여도 결국은 크게 성공하는 기세가 대단하다.
중장년의 기운은 인생의 새로운 판을 짜는 기운의 발복이 복선의 기운으로 들어온다. 아마도 언론인에서 정치인으로의 변신은 이러한 기운의 발복에 있을 듯하다. 승승장구한다 하더라도 그 결과는 계획이 무산되고 패가망신당하는 기운의 발복 또한 같이 들어온다. 이 시기에 대권 후보로 나름대로의 최선을 다하였겠지만 그 결과는 이명박 후보에게 참패를 당하게 된다. 이상으로 정동영 국회의원 이름풀이 일 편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기회 때는 이 편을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남녀노소 불문하고 수많은 업종과 분야에 종사하는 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감정해오는 바, 태어날 때 주어진 사주팔자만이 오직 인간 세상의 인생을 결정한다는 논리에 예전부터 많은 분들이 동조해왔으며 현재도 하는 중인데, 저의 다른 각도에서 바라본 경험적 통계적 기준은 때로는 그와 반대의 경우를 설명하는 경우도 생각 이상으로 많습니다. 즉, 사람들의 운명을 결정하는 매개체는 오직 사주팔자만이 다라는 논리와 정반대로 이름에 의해 그 운명의 방향에 플러스 혹은 마이너스에 의해서 사주가 무력화되거나 오히려 장점의 극대화에 의한 긍정적 운명 개척 사례들도 수없이 경험해오는 바, 이름 작명의 좋고 나쁨에 관해 정확한 판단이 대단히 중요함을 조언드릴 수 있습니다. 유료가 되었든 무료가 되었든 이름풀이에 대한 명확한 감정은 큰 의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군다나 주어진 사주팔자에 관하여 운명 감정도 제대로 못하는 무늬만 작명가들도 넘쳐나는 세상이다 보니까 누구를 만나는가에 따라 그 결론이 달라질 수 있다는 현실 참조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 분야는 언제부터인가 정확도라는 맞고 틀림을 떠나서 개나 소나 다 아는 세상이다 보니까 이제는 구구단 공식 프로그램인 무료 이름풀이 어플을 애용하는 분들도 많은데 심심풀이 차원 이외 그 이상을 생각한다면 큰 착각이 일어날 수 있기에 유념하셔야 될 부분이기도 하죠. 즉, 그 수준이 운명이라는 측면에서 정확도라는 의미가 있게 맞는다면 기네스북의 세계 발명품으로 등재 가능한 가치가 있겠으나 현실적으로 천만의 말씀이죠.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세상 이치가 그리 단순하면서 심플하겠습니까?
검증은 그래서 큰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특히나 각 개인의 주관적이기보다는 사회적 기준인 객관적 기준으로 확인한다면 좀 더 분명하게 그 실력 차이에 관해서 이해를 하리라 자신있게 설명드릴 수 있는 거죠. 때에 따라서는 유료 및 무료 이름풀이는 누구나 다 같은 수준일 거야 라는 편견을 뒤로 한 후 검증을 거친 실력가에 의한 판단만이 중요하다는 정도는 이해하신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 조언드릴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께서는 무엇이 궁금하십니까? 잘못된 이름 작명으로 사주와 엇박자라는 함정에 걸려 오히려 좋은 운의 장점을 잃어버리셨습니까? 또는 인생길이 갑자기 우상향에서 내리막인 하향으로 꺾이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이름은 어떻게 되십니까? 돈을 내는 유료가 중요하냐 또는 공짜로 보는 무료는 가치가 없느냐 라는 의미보다는 현재 사용 중인 이름이 혹은 개명할 이름이 행운을 불러오는 희망의 매개체인가, 그 반대로 불행을 불러올까에 관해 분별하는 정확한 이름풀이가 중요할 뿐이라는 오랜 세월 이 업종에서 종사해오는 중인 저의 경험적 사실을 자신있게 알려드리며 오늘의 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